네, 안녕하세요. 세바시 구범준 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승희입니다.
네, 우리 세바시 강연자, 별게 다 영감의 저자, 또 기록의 쓸모라는 전작이 또 있습니다.
<laughs>
세바시 인생질문이라는 책 아시죠?
네, 매주 저는 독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승희 작가는 이 책으로 매주 독서 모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세바시 인생질문이라는 이 책에 총 백 개의 질문이 있는데요. 이 백 개의 질문을 백 명의 세바시 강연자에게 그분만의 답변을 듣는 걸 한번 목표로 올해 한번 해보자.
음.
네. 지금 말은 이렇게 <laughs> 던져보는데 <laughs> 어쨌든 그 일 번이다. 네, 일 번이다.
어,
근데 딱 이승희 작가님 하면 우리가 기록, 그죠?
음, 네.
기록이라는 키워드가 생각이 나는데 노트, 여기 딱 좋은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정한 질문은 삼 권에 있는 육십구 번 질문입니다.
어,
당신에게 꾸준히 쓰는 노트가 있나요?
네.
그쵸, 우리 물어보나 말하죠. <laughs> 물어보나 말하죠. 여기에는 이제 아시겠지만 각각 세 개의 서브 질문들이 있는데 그걸 좀 우리가 토크하듯이 자연스럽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육십구 번 질문에 딸린 서브 질문 첫 번째는 매일 노트를 씀으로써 얻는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상을 그 하루하루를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노트를 매일 쓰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이고, 정리가 되면 이제 모이고 그게 수집이 돼서 아카이빙이 되고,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나라는 사람에 대한 줄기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음, 음. 그럼 일기랑은 뭐가 다른가요?
일기는 어떻게 보면은 좀 그날 하루의 소회 같은 거를 감정, 이제 그날 하루에 일어났던 일, 나의 생각을 좀 정리를 하는 게 일기인데, 그 기록 안에 일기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그런 소외나 감정의 뭐, 뭐 흐름 뭐 이런 거 외에 그럼 뭘 적나요?
저는 진짜 많이 적는데, 뭐 제 건강 식단, 운동 기록도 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들고 다니면서 영감 받았던 것들을 그때그때 메모하는 아이디어나 좋았던 영감들을 이제 수집하는 영감 노트가 있고, 이제 저는 아침마다 이제 큐티라고 묵상을 하거든요.
음, 음흠. 음, 음,
그래서 이제 성경 말씀 같은 거나 이제 제 생각을 정리하는 노트도 쓰고 있고, 감사일기도 쓰고 있고, 이제 이런 독서 모임 하면서 인생 질문에 대한 노트도 쓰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장점들이 확실히 어떤 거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예를 들면 좀 성장의 관점에서 내가 노트 뭐 기록을 함으로써 거기 그 존재에 어떤 장점이 생기는 건가요?
저는 그때 그 시기에만 할 수 있는 생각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 시기에 내가 하는 생각들을 이제 날려보내지 않고 붙잡아둘 수 있는 게 기록인 것 같아요.
음, 날려보내면 어때서요?
날려보내도 뭐 사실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제 그게 나이가 먹으면서 또는 상황이 변하면서 계속 제 생각이 바뀌기도 하고 또는 기록을 해두면 안 바뀐다는 것도 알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쓰다 보면 제가 얼마나 부족하고 좀 <laughs> 한심한 사람인지를 더 느끼게 돼요.
음.
되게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성장의 관점에서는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더 나아가야 하고 보완해야 하고 발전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좌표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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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종의 성찰의 매개가 되고 성찰의 재료가 되고 이런 거네요.
네네. 네. 특히 뭐 감사일기 같은 경우도 감사일기를 한 번 더 씀으로써 그날 하루를 그냥 보내는 사- 보낼 수가 있는데 그냥 굳이 감사한 걸 찾아서 그날 하루를 조금 더 좀 행복하게 감사하게 좀 보내게 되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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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희 씨는 노트를 쓰기 시작한 시점, 열심히, 그리고 지금 시점 어떻게 변한 것 같아요?
음, 맨 처음에는 일에 대한 범주만 좀 썼던 것 같아서 일을 잘하고 싶은 사람이 쓰는 기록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지금은 조금 그, 그 기록으로 인해서 기회가 진짜 많이 생겼고 나라는 사람이 성장했다는 것을 눈으로 좀 확인을 하니까 조금 더 다양한 분야로 범위로 점차 확장해 나가고 늘려나가게 된 것 같아요.
어, 음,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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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쯤에서 두 번째 질문으로 <laughs> 가면 되겠네요. 지난 노트의 기록을 통해 까맣게 잊고 있었던 내용을 새롭게 발견하거나 깨달음을 얻은 적이 있나요?
오, 너무 많습니다.
그 중에 뭐 하나 좀 우리 구독자들과 좀 나눌 수 있는 거 있으면 하나 얘기해 주세요.
제가 썼는데 까맣게 잊은 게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을 보지 말자 라고 써놨던 문장이었거든요.
그건 왜 보지 말자고 했어요?
어, 유튜브에서 영상을 하나 본 적이 있는데요.
어, 어.
이제 그런 영상이었어요. 뭐 전 세계적으로 부자들, 세계적인 기업가들이 어떻게 집중하고 몰입을 하면서 이제 일을 해나가느냐의 그들의 습관 중에 하나가 아침에 핸드폰을 보- 절대 보지 않고 집중력을 높이기 위한 이제 뭐 그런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 뭐 이런 류의 내용이었는데 실제로 이제 정말 논문이나 이런 과학적인 사례에서도 뇌가 아침에 이제 핸드폰을 보고 이렇게 되게 방해를 받으면 실제로 어, 그날 하루가 망칠 수, 하루를 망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영상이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아, 그게 나쁘대요? 어, 어, 음.
그걸 보고 저도 호기롭게
메모를 쓴 거구나.
네, 아침에 일어나면 핸드폰을 보지 않겠다 해놓고 다음날 바로 인스타그램을 켰죠.
어. 음.
<laughs> 그게 이제 그거를 그래서 종이를 넘겨서 까먹고 있었는데 그거를 펼쳐보고 깜짝 놀랐죠.
<laughs> 그래. 어.
아, 내가 불과 며칠 전에 적었는데 이렇게 금방 까먹는구나.
어. 어.
그래서 이제 자기계발서 맨날 막 다들 뻔한 내용이다 이렇게 막 리뷰 쓰잖아요.
음흠.
근데 저는 그렇게 절대 생각 안 하는 게 내 행동이 바뀔 때까지 똑같은 내용이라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록도 내가 까먹고 안 하거든요.
음.
근데 계속 그냥 쓰는 것 같아요.
음.
내가 그렇게 될 때까지.
음. 그래서 아침에
<laughs> 그 핸드폰을 여전히 보지만 그걸 써놓으면 이제 조금 더 냉장고 같은 데나 현관에 붙여놔야겠어요.
어. 어, 계속 시도를 하는 거죠.
네.
음. 그 자기 전에 보는 것도 나쁘다고 그러던데 <laughs> 자기 전에도 보지 말아야 되고 깨서도 보지 말아야 되는 거군요.
<laughs> 네. 그러니까 계속 안 볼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 <laughs> 세 번째 질문은 이것, 이것입니다. 매일 노트 쓰기를 실천하기 위해 가장 부담이 적은 방법 또는 형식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는, 이거는 그냥 공짜로 알려달라는 <laughs> 얘기인데.
어, 이것도 근데 사람마다 진짜 다른데 저는 자기와 가장 붙어있는 기록물에서 시작하는 게
네. 아, 자기와 붙어있는 기록물이 뭔가요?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을 많이 쓰는 사람들은 인스타그램에다가 기록을 하고 메모 앱을 쓰는 사람들은 메모 앱, 뭐 포스트잇을 쓰는 게 되게 가깝게 자기한테 맨날 쓰던 거면 포스트잇인 것 같아요.
아, 어. 음, 음,
어떤 친구는 음성으로 맨날 기록을 하더라고요.
음,
목소리로. 왜냐하면 쓰는 게 너무 귀찮다고 그냥 이렇게 자기 전에 녹음을 해놓는데요.
음,
내일 할 일, to-do list 뭐 이렇게.
음, 어,
그래서 저는 본인과 본인의 생활에 가장 밀접한 플랫폼이나 도구로 시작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도 이게 하려면 좀 습관이 돼야 되잖아요. 습관으로 만들어야 된, 돼야 하는데, 뭐 마음만 먹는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늘 <laughs> 경험하듯이 어떻게 좀 습관으로 만들까요?
네네.
이렇게 노트 쓰고 기록하고 이런 거를.
음, 저는 이제 작게 작게 성취감을 느끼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좀 인덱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성, 첫 번째, 성취감을 만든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이 기록하는 것에 있어서.
예를 들면 진짜 포도알 모으듯이 정말 내가 뭐 이 쌓여져 있는 것에 정말 스티커를 준다든지 아니면 진짜 task 앱 같은 것도 요즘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스티커 같은 거 주거든요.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음. 아, 뭔가 내가 기록하고 노트에 뒀던 게 막 차곡차곡 쌓이는 걸 보는 그런 성취감.
어, 네, 네. 그런 거를 성취감을 얻던지 아니면 브런치에 공적인 글쓰기를 해서 사람들한테 이제 공유를 해봐가지고 뭔가 피드백을 받아보는 성취감을, 네, 좋아요나 친구들이 야, 너 글 잘 쓴다 아니면 공유하는 거 그런 것도 성취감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인덱스는 그냥 가장 쉽게 같은 형태로 이제 뭐 노트라면 이런 같은 형태의 노트를 그냥 똑같이 쓰고 스티커로 그냥 인덱스 날짜나 주제별로만 분류를 하면 습관으로 만들기 좀 편한 것 같아요.
음. 좋아요. 음. 어, 인덱스가 그러겠네요, 진짜 이렇게 기록을. 그게 빵꾸나 있으면 막 <laughs>
<laughs> 그래서 요즘 그래서 인스타그램으로 본인만의 해시태그 트리를 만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해시태그 트리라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만약에 제가 숭이라는 이제 닉네임으로 온라인에서 활동을 하는데 해시태그로 숭 언더바 요리, 숭 언더바 서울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만의 해시태그를 만들어서 그냥 그걸 클릭하면 내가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기록물들을 이제 그룹핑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아, 거기에 이제 나는 기록을 하고 있고, 그 나중에 이제 숭 요리 그러면 요리에 관한 쓴 포스팅들이 쫙 모으면서 나한테 또 성취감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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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 언더바 독서 뭐 책 이렇게 하면 내가 읽은 책만 또 모이, 보이게 하고.
아, 그렇구나. 인스타그램이 이렇게 휴대폰, 스마트폰에서 하잖아요. 계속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
글쓰기 힘들지 않나요? <laughs>
<laughs> 근데 요즘은 그걸 훨씬 편해하더라고요.
제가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가요? <laughs> 컴퓨터에 쓰든 내가 펜으로 쓰든 어쨌든 기록은 글쓰기잖아요.
네.
그 글쓰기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또
음, 그쵸.
그런 건 어떻게 극복하나요? 나는 글을 못 쓰는 사람인데 나는 기록을 할 수 있을까?
음,
그 기록을 또 사람들한테 공유할 수 있을까? 이런 걸 할 수 있나요?
음, 어, 저는 이제 제가 세바시에서도 사실 이야기를 했던, 세바시 영상에서도 말을 했는데, 저는 이제 처음은 어쩔 수 없이 이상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잘된 사람들의 처음을 보면서 좀 용기를 얻을, 얻거든요.
아, 그 지금 잘 됐다는 그 사람들도 처음에는 엉망이었다.
네. 그래서 그 유재석 씨의 데뷔 무대라든지, 뭐 아니면 베스트셀러 작가의 첫 책의 첫 문장이라든지, 블로그 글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되게 엉성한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걸 보면 좀 용기를 얻고, 두려움은 어쨌든 좀 잘하고 싶은 마음의 증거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두려움이 생겼다는 건 어쨌든 뭔가를 하고 싶다는 마음을 일단 들었다는 거니까 그걸 그냥 조금 더 불질러서 앞으로 좀 추진해보는 경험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흠. 너무 오늘 답변, 멋진 답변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인생 질문으로 이렇게 그 독서 모임? 이건 사실은 이제 글쓰기 <laughs> 모임이 맞긴 한데 해보시니까 어떤가요?
네.
이 책이 왜 좋은가요?
근데 진짜 좋고, 이게 저는 어, 진짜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질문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삶에서 되게 귀하고 저는 이런 자리에서 계속 질문을 받으니까 그런 걸 계속 생각하면서 답변을 할 기회가 있는데 그냥 살아갈 때는 진짜 누군가가 나한테 질문을 해준다는 건 대-, 없는 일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질-, 조-, 특히나 좋은 질문은 되게 내 삶에 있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귀, 귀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세, 세바시의 인생 질문이 진짜 좋은 질문이 많이 담겨 있고 이거를 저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챕터랑 한 영상으로 같이 해보시면 진짜 삶이 많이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저는 진짜 작년부터 일 년 동안 하고 있는 너무 좋습니다.
우리 이거 짜고 한 거 아니잖아.
네, 진짜. 저 진짜 이거 너무 인생책이에요, 인생책.
<laughs> 진짜 이런 주옥 같은 멘트를. <laughs> 인생 질문에 대한 육십구 번에 대한 질문 너무 멋지게 답변해 주셨고, 이 답변을 통해서 우리가 또 얻을 수 있는 정보도 팁도 있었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바시 인생질문 백 프로젝트는 그동안 저희가 만들었던 천삼백 개의 세바시 강연 컨텐츠 중에 백 개를 선정했습니다. 그 백 개가 다시 질문이 됐고요. 그 질문에 각각의 세 개의 질문씩 총 삼백 개의 질문이 달려있는 겁니다. 그 질문에 여러분만의 답을 써주십시오.